메가미숫가루 램 삼십이 기가 성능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DDR5와 DDR4 램의 성능 차이를 마이크론, 삼성, G.SKILL 제품으로 확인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마이크론 Crucial DDR5 오천육백 프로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으로 게임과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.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하며 넉넉한 용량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DDR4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데스크탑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PC 성능 향상을 위한 최적의 선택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고 더욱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G.SKIL DDR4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부드럽고 쾌적한 환경을 경험하세요. 강력한 성능의 TRIDENT Z RGB는 십오만 천오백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게임, 작업 모두 만족. 이 위입니다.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위한 비티즈 DDR4 십육 기가바이트 램. 넉넉한 십육 기가 용량으로 부드러운 PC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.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속도로 쾌적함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전자 DDR5 십육 기가바이트 램으로 PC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오천육백 메가헤르츠의 빠른 속도로 부드럽고 쾌적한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